안녕하세요. 웃음으로 여는 아침 웃음보따리 이장 홍헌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부터 드디어 일주일에 세 번씩 라이브로 여러분들 앞에 제가 웃는 모습을 중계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건강을 위해서 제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하기 위해서 이렇게 웃습니다만, 여러분도 이 영상 따라 웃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라이브에 들어와서 같이 웃으면 더 좋고요. 아니면 나중에 유튜브라도 같이 웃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아침에 되면 자고 일어나서 입이 좀 심심하고 다 굳어 있잖아요. 표정도. 그래서 제가 얼굴 오늘 저도 이제 뭐 요즘 피곤하니까 얼굴도 붓고 목도 막 가는데 이거 목도 풀고 얼굴 근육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얼굴 근육 푸는 건 일단 이 혀부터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혀. 자, 이제 얼굴을 풀겠습니다. 입을 왼쪽 위에서 아래로. 여러분, 제 얼굴이 웃기시면 마음껏 웃으셔도 좋습니다. 따라해 보십시오. 굳었던 얼굴이 이렇게 이렇게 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 웃을 때 목으로 웃으면 목이 쉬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뭐 말을 많이 하면 습관이 좀 아직까지 좀 덜 돼서 많이 이제 목이 좀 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배로 웃는 연습. 허, 배, 손을 배에 대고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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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자, 거울 보듯이 빙긋이 빙긋이 한번 미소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아, 오늘도 좋은 날이 펼쳐질 거야. 미소 한번 싹 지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이런 미소를 가족들과 직장 동료들한테도 보여주시면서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얼굴 근육 한번 좀 더 풀까요? 마음대로, 마음대로, 마음대로 입을 마음대로 움직이다 보면 얼굴 근육이 풀립니다. 그 다음에 좀 이렇게 계속 계속 눈도 입도 웃고요. 계속 이렇게 하시고요. 그럼 어깨 한번 움직여보겠습니다. 자, <coughs> 눈은 기분은 눈꼬리, 눈꼬리, 웃음, 눈웃음, 그 다음에 입꼬리 올리고, 그 다음에 이를 살짝 드러내면서 이렇게. <laughs> 아, 손도 비벼보겠습니다. <laughs> 아, 기분 좋다. 아, 기분 좋다. <laughs> 자, 두드려 보겠습니다.
벌써 땀이 납니다. 벌써 땀이 나고요. 기분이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보이스 코칭 선생님한테, 보이스 코칭을 하시는 보이스 코치한테 얘기 들었더니 이 성대가 우리가 소리를 낼 때마다 막 떨리면서 자기들끼리 비빈대요. 그러니까 이 성대가 이 좀 우리가 건강하게 지키려면 이게 좀 덜 비비게 해야 돼요. 그래서 고개를 들고 웃으면 안 된답니다. 고개를 이렇게 들면 더 잘 마찰이 된다네. 고개를 좀 약간 편안하게 어깨 힘 빼고 편안하게 한 상태에서 살짝 그냥 배에서 나오는 소리로 그냥 웃는 거죠. <laughs> 어떻게 이렇게 웃느냐고요? 그냥 무식하게 웃는 겁니다. 체면 가리지 말고 그냥 웃는 게 이게 웃음이 습관화되는데 가장 첫 번째 원칙입니다. 그냥 웃는 거죠. 뭐 그냥 웃을 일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웃는 거죠. 웃다 보면 몸도 마음도 따라서 뇌도 따라서 웃게 됩니다. <laughs> 아, 예, 이제 저는 이제 약간 살짝 열이 올라지고 약간 밤새 이렇게 다운됐던 몸이 이렇게 좀 풀리는 것 같아요. 얼굴 근육도 좀 풀리고요. 그래서 표정도 좀 더 제가 아침 일어나면서 약간 좀 굳었던 것 같은데 이제 좀 이렇게 풀리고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아, 이제 상쾌한 이 기분으로 오늘 어떤 일이 펼쳐질까 이렇게 기대한 마음을 갖게 되거든요. 그래서 더 마지막으로 자, 박수 한번 더 치고 이렇게 웃고요. 저는 오늘 이렇게 4번을 더 웃을 생각입니다. 오늘 총 5번을 웃을 생각입니다. 오늘 이번에는 박장대소를 한번 싹 한번 웃고 제가 한 30초 정도를 싹 웃고 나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제 마음대로 웃겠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마음대로 웃어볼까요? 그럼 시작! <laughs> <laughs> 아이고, 속이 후련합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30초 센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시간 요령 가르쳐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한번 숨을 확 내뱉어서 호흡을 빨아들일 때까지 이게 이제 한 우리가 이 웃음 줄기라고 생각하면, 한 단락이라고 생각하면요. 요거를 3번 정도 하면 보통 15초가 됩니다. 3번. 한 번에 호흡이 긴 분은 5초, 짧은 분은 2, 3초겠죠. 근데 요거를 몇 번씩 이렇게 숨 한 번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그걸 반복하게 요거 한 3번 정도 하면 저는 15초가 보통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6번, 6번 하면 30초가 됩니다. 30초가 5번 쌓이면 1분 얼마입니까? 1분, 2분, 2분, 2분 30초가 되죠. 2분 30초. 사실은 2분 30초도 우리가 이렇게 시원하게 웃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시간 관계없이요, 아무 때나 늘 우리 의식적으로 처음에 미소, 눈웃음 이렇게 하는 연습 평소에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기분 좋게 이렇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감사합니다. 웃음보따리 이장이었습니다.